네, 페이지 95페이지 인수분해 응용이 나옵니다. 그쵸? 응용하면, 수학에서 응용하면 어렵죠? 그쵸? 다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그래서요, 인수분해 응용은요, 문제 어렵기 때문에 문제 유형을 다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자. 몇 가지 유형이 있는지 밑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공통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요. 지금까지는 뭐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꼴이 나왔어요. 이런 꼴이, 그쵸? X의 제곱 혹은 ax의 제곱 bxy 더하기 cy의 제곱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형태는 뭐예요? 괄호가 돼 있고요. 제곱. 괄호가 돼 있고요. 이 x의 제곱 x 혹은 x의 제곱 xy y의 제곱 이 사이에 여기에 뭐가 들어온다고요? 다항식이 들어왔습니다. 다항식. 그치? 공통. 그리고 x 더하기 y, x 더하기 y 같은 다항식이 와요. 그쵸? 그래서 꼴이 어떻게 된다? A 그 다음에 다항식 제곱 더하기 b 다항식 그 다음에 여기 c 숫자 상수가 옵니다. 이런 형태야. 이 다항식, 이 두 개의 다항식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른다고? 이 동일한 부분을 공통 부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꼴 보십시오. 이 부분은 이제 외워놓는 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 푸는지 문제 유형과 해결 유형을 동시에 외워야 됩니다. 외우세요. 항상 보면서 머릿속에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세요. 딱 머릿속에 이런 문제구나. 이거는 어떻게 하냐. 공통 부분을요, large A로 놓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Large A. 사실은 뭐 자기가 좋아하는 T를 놔도 되고요. 가를 놔도 되고요. 뭐 기역을 놓을 겁니다. 그렇죠? 자기 이름을 써도 됩니다. 근데요, 사실은 영어 약자로 쓰는 게 혹은 이렇게 가장 간단하게 쓰는 게 뭡니까? 가장 해법이 되겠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것도 지금 뭐 미지수를 바꾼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 되면요. 여기 풀이집에 있는 large A로 바꿔주세요. 그렇죠? 그대로 따라 하십시오. 그러면 A 대신에 A가 들어가니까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A 대신에 A가 들어가니까 7A 이렇게 될 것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예전에 했던 거 해주니까 여기는 2, 3이 나오고요. 여기는 3, 3, 1 이렇게 나오는데 9하고 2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7이 되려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가 되면 되겠다. 그래서 9 마이너스 2에서 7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묶어주면요. AA 하나씩 들어가니까 2A, 3A 플러스 2A 플러스 3 여기다 2a, 그 다음에 3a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요. 플러스 3, 3a 마이너스 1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죠. 3a 마이너스 1, 2a 플러스 3. 됐죠? 그 다음에 하는 게 뭐냐, 이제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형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A 대신에 이제 인수분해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A를 반대로 A는 X 더하기 Y를 반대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A는 단항식인데 다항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괄호 꼭 치셔야 됩니다. A는 단항식입니다. 근데 다항식을 대신 넣고 싶어. 넣을 때는 괄호. 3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플러스 3은 뭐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3 쓴 다음에 A 대신에 X 더하기 Y 두 개의 항이야. 그때 뭐 쓴다고요? 두 개 다 곱해야 된다. 그래서 괄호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빼기 1은 그대로 여기 써주는 거죠. 그 다음에 전개하면 됩니다. 2x, 2y, 3x, 3 더하기 플러스 3 그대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3x, 3, 3y 마이너스 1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통식은 다항식의 제곱 더하기 다항식의 문제인데요. 이렇게 다항식의 제곱, 다항식 앞에 계수들 이렇게 있고요. 얘를 뭐한다? 한 문자로 통일한다. 공통 부분을 한 문자 large A로 놓고요. 대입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인수분해해 줍니다. 인수분해가 끝났으면 A 대신에 원래의 문자를 넣어줍니다. 나머지는 가만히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넣어준 다음에 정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두 번째, 항이 4개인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하는가? 좀 어렵습니다. 이게 가장 좀 어려운 것 같아요. 2번이 난이도가 가장 큽니다. 근데 뭐든지 힌트가 있죠. A, B, B, A, B가 있습니다. A, B는 묶을 게 없죠. 여기 A, B, B가 있으니까 뭘로 B가 보이십니까? B로 묶어줍니다. 그쵸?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AB 빼기 B 더하기 A 마이너스 1 하면서 교환을 했습니다. 얘가 어디로? 이쪽 방향으로. 그 다음에 나머지 얘를 앞으로 당겨왔어요. 교환이 되죠. B로 묶어주면요. B를 앞에다 쓰고 괄호 치고요. AB 뭘 곱했죠? B를 제거해주니까 A가 남겠죠? 빼기 B밖에 없어요. 뭘 곱했다 된 거예요? 1을 곱했다는 거죠. A 빼기 1. 그럼 이게 보이십니까? 이게. 그러면 얘도 똑같이 A 빼기 1로 묶어주시고요. 여기 뭐 곱했다? B 곱했다. 괄호치고 B 곱했다. 얘는 더하기 자기 자신이니까 더하기 1 이렇게 써주시면 인수분해가 끝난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왜 B가 여기 나왔지? 애들은 A 빼기 B는 묶을 게 없어. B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묶어주자. 됐죠? 그 다음에 4개 꼴인데요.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꼴로 바뀌는 경우입니다.
그쵸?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외워두셔야 될 게 a의 제곱 2ab 더하기 b의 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이다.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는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을 외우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외우고 있으라고 했죠. 그 이유는 편하게 써먹으려고요. 그쵸? 보시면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2xy. 이거 x 마이너스 y의 제곱인데 빼기 1이죠. 1은 1의 제곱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 즉 a 제곱 빼기 b의 제곱. 이거 어떻게 해야죠? 합차였죠. A 플러스 b 곱하기 a. 좀 넓게 쓰겠습니다. 는 a 더하기 b 플러스 앞에 플러스가 붙은 a의 제곱은 똑같이 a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써져 있는 이 b 부분을 플러스 b 마이너스 b 이렇게 써주시면 끝난다고요. 이거를 한번 여기다 응용해 주면요. 얘 제곱이고요. 빼기 얘 제곱이죠. 합차입니다. 얘 더하기 1, 얘 더하기 1. 그 다음에 얘 그대로 써주시고요. 다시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은 a 그대로 써주시고 더하기 b. 그 다음에 그쵸? 이 두 개가 제곱 빼기 제곱은 두 개 더하기로 써주시고요. 두 개를 빼기로 써주시면 됩니다. 얘랑 얘를 더하기로 써주시면 되고요. 얘랑 얘를 빼기로 써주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얘는 그대로죠. 얘는 플러스가 붙어있는 이 앞에 제곱식은 그대로 a, x 빼기 y, x 빼기 y 써주고 얘 마이너스 붙어있는 제곱에 있는 이 수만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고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바로 여기에서 설명하는 거고요. 완전 제곱식이 되는 이 두 가지 유형을 꼭 외우셔야 돼요. A의 제곱 더하기 B. 예, 그죠? 자주 하다 보면 보입니다. 3번은 이제는 식이 4개를, 다항식을 4개를 곱하는 식이고 뒤에 K라는 상수가 붙은 꼴이 나옵니다. 꼴 보시면 이렇게 나오시죠. 됐죠? 이것도 저번에 한번 한 건데요. 이 숫자들을 주의하십시오. 더하기 1, 더하기 2, 빼기 3, 빼기 4. 그러면요, 합 두 개 두 개씩 묶고 가요. 그쵸? 두 개씩 짝을 이루는데요. 이걸 합해 보세요. 얘 둘이 합하면 3, 얘 둘이 합하면 마이너스 7. 둘이 안 됩니다. 얘 둘이 합하니까 마이너스 2, 얘 둘이 합하니까 마이너스 2. 얘 둘이 합하니까 마이너스 2. 얘 둘이 합하니까 마이너스 2. 그러면 이렇게 짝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지냐? x 플러스 2라고 x 마이너스 3을 곱할 것이고요. X 플러스 2하고 x 마이너스 4를 어떻게 합니까? 곱해요. a 곱하고 a 곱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 짝지어졌죠? 여기 보고 설명을 해줄게요. 그죠? 짝지어졌는데 짝지은, 이게 짝을 지은 이유가 뭐라고요? 얘와 얘를 합하니까 마이너스 2. 얘와 얘를 합하니까 뭐다? 마이너스 2. 그래서 얘를 짝을 지은 겁니다. 짝 찾는 방법 아시겠죠? 이렇게 네 개의 식이 이렇게 곱해졌을 때는 이 방법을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이 방법을 외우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걸 푸시면요. 어떻게 되냐면 바로 이렇게 전개가 되고요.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6은 계속 붙어 있죠. 뭐 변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공통 부분이 나와요. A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2x, x의 제곱 마이너스 2x. 공통 부분 보이십니까? 그쵸? 공통 부분이 나오도록 우리가 짝을 지은 겁니다. 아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한 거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마이너스 2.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이 공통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 마이너스 2라는 공통 부분을 찾기 위해서 숫자 합이 같은 걸 찾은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공통 부분이 딱 나와요. 공통 부분이 나오면 뭐 한다? large A로 놓는다. A 대신에 A, 얘 대신에 large A. 그 다음에 전개시킵니다. A의 제곱이, large A의 제곱이고요. 둘이 더한 다음에 large A 붙이고 곱하고 24입니다. 더하기 6하니까 30까지 다 계산이 됐죠. 그러면 어떻게 구한다? 얘는 A의 제곱 마이너스 11A 플러스 30이면 1, 1, 5, 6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11, 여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마이너스 10이 되죠. 이렇게 A의 제곱 같은 경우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문자가 여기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묶어주시면 A 빼기 5 괄호 치고요. 괄호 치고 A 빼기 6 되겠죠. 그 다음 뭐 한다? 이제 이 A를 원래로 돌려놓는다. 아까랑 똑같죠, 구성이. 그래서 대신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빼기 5 빼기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쵸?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기 응용 같은 경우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응용 같은 경우는 문제 형태를 보고 아, 이 문제면은 그렇게 풀어야지. 이해하시고요. 그쵸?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잘 나오는 문제인데 이거는 제곱 제곱 이거는 완전 제곱 완전 제곱꼴이네. 그쵸? 그러면은 뭐 한다? 이걸 이용해서 인수분해한 다음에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겠다. 그렇고요. 얘는 a 빼기 1은 안 돼요. 근데 b가 엮여 있으니까 한번 묶어보자 해서 풀어보시면 되고요. 그다음 공통 부분을 이용한 식 어떻게 하는가? 이것도 머릿속에 두시고 공통 부분을 a로. 1번하고 4번은 어느 정도, 1번하고 3번은 어느 정도 같죠? 공통 부분을 나오면 a로 놓고 나서 다 정리한 다음에 다시 a를 다시 집어넣는 순서로 해주시면 됩니다.
항이 5개 이상이거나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하나요? 이것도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이것도 난이도 상입니다. 아까 항이 4개인 것보다 4개인 거 쉬운데요. 5개 이상인 거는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냐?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다음 인수분해한다. 그죠? 이때 문자의 차수가 다르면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문자의 차수가 모두 같으면 어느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다. 어렵습니다. 말 자체도 어렵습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하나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바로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6x 2y 8입니다. 그러면 x의 제곱 6x, 이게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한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의 제곱 2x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이 y 부분을 뒤로 빼는 게 좋습니다. 마이너스가 있는 부분을 항상 뒤로 빼세요. 이해되셨습니까? 이게 힌트예요. 이게 힌트. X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y의 제곱이야. 플러스 2y 플러스 6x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이거를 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8로 만들 수도 있고요. Y를 먼저 써가지고요. 첫 번째 방안, 두 번째 방안은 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것을 이렇게 뒤로 빼는 게 더 풀기 편합니다. 그러면요, 마이너스 y의 제곱, 얘를요 마이너스로 묶어주시면요, y의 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풀어주면은 이 식이 나옵니다. 마이너스로 묶는 거, 이제 묶는 걸 엄청 잘해야 돼요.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인수분해 하시면 y의 제곱이니까 4하고 2고요. 마이너스 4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y, y, 마이너스 4 플러스 2. 그래서 묶어주시면 마이너스 y 빼기 4. 마이너스 그대로 있어요, 여기에. 그 다음에 얘만 묶어주니까 y 플러스 2 이렇게 된다고요. 여기 풀어놨죠, 지금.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는 과정, 인수분해하는 과정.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거에서 이거를요, 둘 중에 하나를 빼주면 y가 사라져요. 그래서 6이 나오려면 어떻게 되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 y 플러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y 플러스 2 둘이 더하니까 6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6이 나와요. 됐어요? 어렵죠? 하지만 이것도 우리가 했던 거에 우리는 숫자로 했지만 여기서 문자로도 가능하다는 또 새로운 문제를 가르쳐줍니다.
그러면요, 여기 1, 1 쓴 거는 x가 하나씩 들어가기 때문에 x, x 써주시면 이렇게 묶으시면 되겠죠. 묶을 때, 그래서 묶었습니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 그다음에 x 플러스 y 플러스 2. 됐고요. X 마이너스 y 플러스 4. X 플러스 y 플러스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정리해서 이거 괄호를 분배 법칙으로 풀어서 정리한 겁니다. 이렇게 어차피 얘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쵸? 됐죠? 그래서 선생님이 봤을 때는 항이 5개 이상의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은 가장 좀 난이도가 극상입니다. 극상. 상보다 극상. 왜냐면 이 문자로 더하기 빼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머리를 많이 써야 돼요. 하지만 이거 많이 하면요, 머리가 좋아집니다. 꼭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힌트는 여기 마이너스 y의 제곱이 있으면 x의 제곱으로 뭐한다? 내림차순하는 게 편하다. 만약에 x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써 있으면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게 낫겠죠. 그죠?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수의 계산을 어떻게 하냐 하는데요. 우선 복잡한 수의 계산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면 수의 계산을 간단히 할 수 있다. 인수분해 공식은 여기 인수분해 공식에는요, 뭐도 포함되어 있냐면 분배 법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1번이 바로 공통인수로 묶기, 분배 법칙이에요. M하고 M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M하고요, 괄호 친 다음에 MA니까 얼마 A를 곱해야 된다. 더하기 여기 있고요. 그 다음 MB니까 뭘 곱해야 된다? M에다가 B를 곱해야 된다. 가로 닫고. 이해되셨습니까? 다시 볼게요. A 곱하기 C 더하기 B 곱하기 C. C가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곱하기 쓰시고요. 가로 치십니다. A 곱하기 C니까 C에다 얼마 곱해야 된다? A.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호 그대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B, C니까 C에다 얼마 곱해야 된다? B. 이렇게 묶는 거 어렵지 않죠? 15 곱하기 38, 15 곱하기 20입니다. 곱하기가 공통으로 있는 거 15 쓰시고요. 가로 열고요. 15 곱하기 38이니까 15 곱하기 38 더하기 15 곱하기 20이니까 15 곱하기 22 가로 닫고, 이 둘이 계산하니까 60, 15 곱하기 60은 900. 이 복잡한 식을 쉽게 계산할 수 있겠죠. 완전제곱식 아까 했던 겁니다. 그리고 완전제곱식 선생님 꼭 외워놓으라고 했죠. 이거는 A의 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B의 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2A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죠. 보시면 제곱이고요. 제곱인데 2 곱하기 되고 각자 각자 더하기가 돼 있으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의 제곱하니까 얼마인다? 40의 제곱. 만약에 예를 들어서 35의 제곱 나누기 2 곱하기 35 곱하기 5 더하기 5의 제곱은 35 빼기 5의 제곱, 그쵸? 그래서 30의 제곱 얼마가 된다? 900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지금 벌써 이게 인수분해 공식에서 엄청 많이 쓰인다는 거. 선생님이 이용했죠. 그래서 이거 이 공식이랑 이 공식은 선생님이 꼭 외워두라 했어요. 그쵸? 너무 자주 쓰이니까. 합차입니다. 제곱 빼기 제곱 같은 경우에 A하고 B를 이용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더하기 써주시고요. 마이너스가 붙어있을 때는 마이너스 붙어있는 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차라 그래요. 합차의 공식. 둘이 제곱 빼기 제곱은 둘이 더한 거. 안에 있는 A, B를 더한 거 먼저 써주시고요. 빼기가 붙어있는 거 신경 쓰신 다음에 A 빼기 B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 해볼까요? 제곱 빼기 제곱이죠. 둘이 우선 더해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어있는 게 24니까 빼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쉽게 나옵니다. 계산해 주니까 쉽게 돼요. 그렇죠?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식의 값을 어떻게 구하는가. 이제 식의 값을 구하는 건데요. 직접 대입하는 것은 제곱이 있고 뭐 xy 곱하고 y의 제곱이 있기 때문에 제곱을 하려면 이게 너무 힘들어요. 인수분해 한 후에 하면은요, 좀 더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선 x가 4-2 루트 3, y는 루트 3 빼기 1입니다. 보니까요, x의 제곱 플러스 4xy 플러스 4y의 제곱을 보니까 이거 x, x, 여기 2y, 2y 해주니까 어떻게 된다? 이렇게 곱해주니까 4xy가 나오네요. 그쵸? 그쵸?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똑같은 식이 어떻게 된 거야? 두 번 곱해졌기 때문에 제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럼 그 다음에 x 더하기, 그럼 x 더하기 2y를 x 더하기 2y를 구하고 뭐 한다? 제곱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구하고 제곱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면 x 더하기 2y를 한번 구해볼까요? x고요, 2y입니다. 그 다음에 x는 뭐 그냥 하나 앞에 계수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2가 있을 때 곱하기 할 때는요, y 같은 경우는 몇 개 항으로 됐죠? 두 개 항으로 구성됐습니다. 그래서 괄호를 꼭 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얘는 전개해 주시면 2y 빼기 2.
마이너스 2 루트 3하고 플러스 2 루트 3이 사라져버리네요. 5, 4 빼기 2니까 2만 남고요. 제곱을 해주니까 4가 나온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얘를 만약에 뭐 집어넣고 이걸 전개하면 엄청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뭡니까? 계산도 복잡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틀릴 확률이 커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인수분해를 배웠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이 x 더하기 2y에 대한 값을 구한 다음에 뭐 한다? 제곱을 해주니까 쉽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문제는요, 알아야 될 게 식을 대입하는 문제는 거의 이렇게 정수로 나온다는 거. 딱 떨어진 수가 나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신나요. 이거 풀보면, 오! 이렇게 아름다운 수가 이렇게 하면서, 오! 이게 이렇게 풀린다고 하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도 한번 다음 페이지 문제를 한번 해보면서 확실히 익히겠습니다.